네, 저게 supermoon이라고 하네요. 슈퍼문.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더 크게 보인다고 합니다. 그건 딱히 잘 모르겠네요.
아니, 십사 퍼센트 크게 보이고 삼, 삼십 퍼센트 밝게 보이는 거지.
어. 아, 십사 퍼센트 크고 삼십 퍼센트 밝게?
응.
어.
이 천도 크고 밝게 보이는 거 이십 년 후라고.
음, 음. 이십 년 후에 이렇게 밝게 보인다고?
응.
네, 한국에도 지금 슈퍼문인지, 슈퍼문이겠죠, 한국도?
조금이지.
네, 어쨌건 오늘은 슈퍼문을 보면서 당고를 하나 먹었습니다. 달달한 당고.
잠시만요.
으흐, 슈퍼문이구나. 그래서 햄스터들이 저렇게 이상하는 건가? 뭔가 침착하지 못해.
불산 저기 있는데.
햄스터는 상관이 없어. 여긴 누구, 누구, 누구 이러고 있고.
이거 밑에.
<laughs> 몇 때?